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이천이십 년 성탄절을 맞이하는 오늘 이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단락은 예수 그리스도, 아기 예수 그리스도의 정결 예식에 관련한 그 내용입니다. 우리가 요즘 새벽 예배 때 누가복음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지난 그 십일월 칠일에 요 단락을 갖고도 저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나눴었기 때문에 한번 그래도 더 들으신다고 생각하시고 또 오늘 성탄절에 맞는 말씀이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이 절을 봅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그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그 정결 예식 날이 어느 정도 아이가 나이가 들면 그 정결 예식을 그 치르게 돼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오늘날에 어떻게 보면 헌아식과 비슷한 건데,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해 처음 난 자마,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초태생, 첫 것, 장자는 내 것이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이제 그런 예식을 치르러 예루살렘에 갔다는 거예요. 이십사 절을 봅니다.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고 함이더라. 네. 자, 그 요셉과 마리아, 예수님의 아버지 엄마 되는, 육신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되는 모세, 요셉과 마리아가 그렇게 그 부유한 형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비둘기 한 쌍 또는 집비둘기 둘로 제사를 하려고 이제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 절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자, 시므온 사람, 시므온이라는 인물이 여기서 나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이 사람의 특징은 의롭다라고 성경은 말해요. 의로운 사람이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지키고 실천하며 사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 이 사람의 특징은 경건했다. 거룩하게 세상과 구별돼서 거룩하게 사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은 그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 즉 메시아를 기대하고 소망하고 대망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그 하나님께서 어떤 성령을 통해서 어떤 어, 말씀을 주셨냐면 이십육 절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즉 메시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요셉과 마리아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이제 정결 예식을 치르고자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그래요. 성령 타이밍이 딱 맞았죠. 성령께서 감동을 하셔서 들어가라, 빨리 성전에 들어가 봐라. 그러니까 아기 예수 그리고 그 부모를 만난 거에 성령께서 알려주셨어요. 메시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래서 이십팔 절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여기서 안았다는 건 양팔로 그를 이렇게 받았다는 거거든요. 굉장한 감격, 이렇게 양팔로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무슨 말이냐? 이제 내가 메시아를 봤으니 이 세상 뭐 미련도 없고 이제 나를 하늘나라로 아버지 집으로 이제 불러주시는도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삼십 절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메시아를, 예수님을. 삼십일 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삼십이 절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다. 자, 여기서 왜 이방을 비추는 빛이고 예수님이 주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영광이냐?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씀은 이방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율법을 주질 않았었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방인들에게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계시적인 수단이었어요. 예, 예수님이 메시아가. 그런 동시에 하나님의 계시, 즉 말씀을 이미 율법을 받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그 비춰주는 빛이 아니라 영광이라는 거죠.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게 실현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영광스러운 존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방 사람들에게는 밝히 비춰주는, 어둠 가운데 빛을 비추는 것과 같이 구원의 빛을 비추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 누구에게? 말씀을 아직 모르는 자들에게는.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겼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 년 성탄절입니다. 자, 오늘 새벽 예배 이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에부터 삼십삼 절까지 단락에서의 초점은 결국 시므온이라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기다린 시므온의 그 신앙과 자세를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로움을 지켰습니다. 그는. 그리고 경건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부정하거나 거짓하거나 거룩하지 않은 그런 삶을 산 것이 아니라, 왜? 내가 예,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기 때문에 메시아를 대망하고 간절히 소망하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게 시므온의 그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자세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우리는 뭐 기다리는 게 아니잖아요. 이미 지난 과거고 우리는 이제 오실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성도들입니다. 바라기는 초림하신 예수, 초림하셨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대망하고 기다리고 준비했던 시므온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은 의롭고 경건하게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재림을 기다릴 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대망하고 갈망하고 하는 오늘날 이 시대의 시므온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성탄절에 주시는 또 교훈은 이 땅의 것을 소망하고 이 땅의 것을 바라보고 이 땅의 것을 매여 있으면 천국을 바라보기가 어려워요. 자, 보세요. 시므온이 이십구 절에 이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그러니까 죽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사람의 노인분들의 삼 대 거짓말 중에 하나가 빨리 죽어야지 빨리 죽어야지 이런다는데, 에? 그래서 그러면 빨리 죽으시라고 그러면 기분 나빠하신다잖아요. 에? 여러분, 시므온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이 땅에 모든 미련이 없었어요. 이제 나를 천국으로 불러주십시오. 아버지 나라로, 아버지 집으로 이제는 저를 데려가 주십시오. 그게 시므온의 신앙과 자세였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천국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믿는 저와 여러분의 기본적인 자세는 이 땅의 것을, 이 땅의 것에, 이 세상에 마음을 두고 뺏기는 것이 아니라 천국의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대망하고 간절히 바라는 오늘날 이 과거에 초림을 기다렸던 시므온의 자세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인류를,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초림하셨던 예수 그리스도는 승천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올 것이다. 저와 여러분은 이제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대망하며 바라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대망하고 소망하고 또 잘 준비하고 시므온처럼 의롭고 정직하게 공의롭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하게 구별되고 성별된 삶을 살아가시다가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목도하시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를 먼저 부르시거든 아버지 집에서 그 예수님을 다시 만나는 그러한 복된 인생을 사시는 오늘날의 시므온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 년 성탄절을 저희가 맞이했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생명을 주시고 또 새로운 한 날을 허락하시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을 기념하는 성탄절, 크리스마스를 저희들에게 맞이하게 해주셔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은 예수님이 주인이신데 자신들이 주인이냐? 세상 사람들은 성탄절이 무엇인지도 잘 모르고 그렇게 세상에서 만들어낸 유행과 풍조를 따라서 성탄절을 보냅니다. 아버지, 저희들은 말씀을 들었고 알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았으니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훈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하심을 대망하고 갈망하며 의롭게 경건하며 삶으로, 경건한 삶으로 예수님을 만나기를 소원했던 시므온처럼 이제 말씀하신 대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할 때 의로운 삶, 경건한 삶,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삶을 살아서 재림하실 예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그분을 만나기에 부끄럽지 않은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된 오늘날의 시므온들이 다 되는 저희들이 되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